여러분, 안녕하세요. 밀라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이번에 어머니를 모시고 제주도에 가봤어요. 우리 비디오를 즐겁게 시청해주세요.
오, 좋네.
<laughs> 대박.
이번에 안전한 여행을 위해 승무원의 안내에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김학현 소장을 비롯한 저희 승무원
여기 남쪽에.
여기는 남해.
와, 엄청 크다.
그거 한라봉이지.
음.
비디오지. 와우. 귤이다. 뿅. <laughs>
아니, 사진 찍어줘.
다 어울린대.
<laughs> 옷하고 세트야? 아니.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귤인가?
먹을 수 있는 거지.
그냥 관상용 아니야? 그냥 보는 용도.
와, 예쁘다.
오, 멋있다.
노래가 있는데?
<laughs>
여기 그렇게 자라요. 안에 들어가서.
음.
막 돌이잖아.
음, 음, 그니까.
돌 안에서 자라네. 와, 진짜 신기하다.
신기하다.
그쵸, как черепаха.
이초각 черепах.
여기 저기도 봐봐. 와, 예쁘다. 대박 예쁘지?
아, 좋아. 와.
와,
여행을 떠나요.
나요. 맞아요. 그런 노래가 어울려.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 함께 떠나요.
마음으로 함께 떠나요. 예. <laughs> 나도 그 노래 많이 들어는 봤는데 가사가 생각이 안 나.
멋있다.
와우! 저 앞에 진짜 바닷가.
여기는 터트리니까 약간 전에 먼저 갑시다. 에서 사진 찍은 기억이 있어.
그러게. 내가 사실은 저기
저기 들어가 봅시다.
칼국수집이 문을 닫아서 다른 데 가봤어요.
해물은 먼저 드시고, 전복, 칼국수 나중에.
네.
칼국수를요 하나씩. 네.
먹무치는 건 아니었는데.
와.
이렇게 잘라? <laughs> 조심히. 나이스. 음. <laughs> 건강한 맛.
간장이랑 맛있어.
오, 맞아. 와, 엄청 두꺼워.
그러니까 각자. 그래, 그래. 잘 생각했어. 거기 앉아있어. 옳지. <laughs> 똑같아. 똑같아. 아니요.
아니, 안 나올 것 같아. 저 등대는 안 나오고 여기 밑에. 등대는 저쪽에. 근데 바닷물이 엄청 파랗다.
따꽁.
비디오를 찍어.
따꽁. <laughs> 나와라.
이야.
<laughs> Да.
Идет весна.
어?
Идет весна.
Идет весна?
На улице потеплело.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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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쁘다.
아르바이트생이야?
알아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 안녕.